이건 저 100% 다 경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공줄이 많아서 점집에 가면 안 된다. 그럼 뭐가 따라붙는데요? 누가 그런 말씀을 하시던가요? 그 조상이 나의 앞길을 막을 수 있다라는 얘기는
한동안 촬영으로 이제 그걸 못했잖아요. 무속적인 신앙을 가진 채널로서 사람들이 이게 긴가요? 아닌가요? 할 만한 OX 퀴즈를 오늘 한번 해볼까 하는데 까먹지 않았죠? 맞으면 O, 틀리면 X. 이렇게 세모 드는 거. 네. 시원하게 스피드 퀴즈처럼 달려가 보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기가 약한 사람이 점집을 가면 잡기가 붙는다. X.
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
네. 두 번째, 공줄이 센 사람은 점집을 가면 안 된다. 왜요? 이건 좀 약간 의문인데요.
하시는 말씀 좀 허무맹랑한 소리 같은데, 공줄이 많아서 점집에 가면 안 된다. 그럼 뭐가 따라붙는데요?
뭐 그런 얘기가 있을 거라는 얘기? 네.
다시 한번 no. 절절 절대로.
여자도 남자 사주를 타고 태어날 수 있다. 오, 이건 뭔가요?
네. 여자로 태어났는데 남자 사주다. 팔자가 세다는 얘기죠. 쉽게 말해서 치마 둘러 여자지 남자 같다. 그런 얘기 있잖아요. 그러면 그분 사주를 보면 정말 여자로 태어난 거지 남자가 해야 할 일 그런 거를 모두 하시는 거예요.
네네네네.
기센 여자죠.
변동수가 올해 많으면 100% 이직을 한다.
그렇지 않습니다.
100%는 아니더라도 이직이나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건 여유는 좀 있죠.
그럴 수도 있지만 변동수라는 것은 또 사람이 잘 살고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무슨 암에 걸렸다든지 교통사고가 났다든지 역시 그것도 변동으로 봐요. 직업적으로만 어떤 뭐 이직을 한다, 뭐 이사를 한다, 그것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.
다섯 번째로 신내림 받은 지 얼마 안 되면 정말 신점을 잘 보는지 경험이 있을까? 아, 이건 세모.
네. 신을 받자마자 막 그냥 진짜 막 벼락같이 저같이 불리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뭐 1년 있다, 3년 있다, 뭐 한 10년 있다 불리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자기가 모신 신령님의 성격? 그것에 따라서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. 그래서 세모.
그 말인즉슨 선생님은 애동 때 잘 보셨다. 네.
억사같이 잘 불렸지.
<laughs> 알겠습니다. 코가 크면 정말 돈복이 많다. 네.
세모.
아, 세모.
왜냐?
네.
<laughs> 자, 남자가 코가 크다 그러면 뭐 남자가 크면 뭐 어쩌고 저쩌고 뭐 그런 얘기도 있는데 또 여자가 코가 크면 좀 대범하죠.
아, 그렇죠. 사람들이 아는. 네. 코가 크면 정말 돈복이 있다는 거는 수도 있고 아니.
아닐 수도. 예, 그래서 꼭 뭐 O다, X다라고 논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.
네. 무당분들도 점을 보러 다닌다.
<laughs> 선생님도 가봤나요?
네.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. 뭐 주님이 제 머리 못 깎는다. 그래서 답답해서 오시는 분도 있고, 잘 나가도 뭔가에 또 누구한테 뭔가 자문을 받고 싶어서 오시는 분도 있는데, 특이한 거는 전부 다 몰래 감추고 온다는 거.
안타깝네요. OX 퀴즈이긴 하지만.
좀 안타깝죠. 여쭤보고 싶어서 같은 제자지만은 이렇게 왔다라고, 그게 더 좋을 것 같아요.
사주도 빼앗길 수 있다는 얘기가 있다는데 이것도 사실인지.
이런 경우는 있죠. 여자가 결혼하기 전에 친정이 굉장히 잘 살았어요. 나의 배우자는 굉장히 뭐 부유한 건 아니고 그냥 그만그만한 남자를 만났는데, 이 여자하고 결혼을 해가지고 굉장히 남자가 하는 일이 잘 되고, 근데 시집을 가고부터 친정이 가세가 기우는 사람이 있어요. 사실 사주를 파보면은 이 업이 있어요. 좋은. 그래서 친정에 있는 그 업까지 다 시집갈 때 싸가지고 가는 거예요. 그런 사람들은 시집 가기 전에 친정에 예단을 꼭 해놓고 가야 돼요.
신가물이 있는 사람은 무조건 신내림을 받아야 된다.
누가 그런 말씀을 하시던가요? 상담을 하러 이제 가시면은 뭐 신가물이 있다, 이게 뭐 일본처럼 하는 얘기인 것 같아요.
그쵸.
근데 언젠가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, 어린 아이들한테도 다 그런 신기는 다 있어요. 그것이 농도가 짙은지 옅은지, 뭐 신기가 있다고 모든 분이 다 신굿을 받는다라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?
부적도 효험을 받지 못하는 사주가 있다. 진짜요?
예, 이건 경험이에요. 왜냐하면 이건 제 영상이니까. 제 식대로 얘기하면은 부적도 효험을 못 보는 분이 계세요. 어떤 분은 부적을 써서 정말 귀신같이 효험을 잘 보시는 분이 계신가 하면은, 정말 백약이 뭐 무색할 정도로 그런 분이 봤어.
아무리 해도 와.
네. 이게 통해 가시는 분들은 같이 공감하지 않을까 싶네요.
네네네. 조상이 앞길을 막을 수 있다.
10살에 죽어도 4, 5세계가 있으니까 조상은 조상이에요. 그 조상이 나의 앞길을 막을 수 있다라는 얘기는 자기 뭐 사고로 갔다든지 청청 날벼락 같이 갑자기 가신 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이 이제 앞길을 막는다 그러는데, 사실은 앞길을 막는 게 아니라 그걸 알아달라는 이제 그 표시를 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분들을 풀어주잖아요. 풀어주면은 정말 귀신이 곡한 것 같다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잘 풀리는 분이 계세요. 조상고에 맺힌 분은 꼭 풀어드려야 됩니다.
사주에 명줄이 짧으면 진짜 빨리 죽는다. 아, 그 세모. 네.
명줄이 짧아서 그대로 그냥 가시는 분인가 또 있고, 명을 이어주세요.
네.
막 수명장수 뭐 이렇게 그런 예방과 어떤 정성으로 인해서, 예를 들어서 당신은 50에 돌아가실 거야 라고 하면은 뭐 60에 돌아가시는 분도 계시고 그 이상 돼서 돌아가시는 분도 계세요.
경험이
이건 저 100% 다 경험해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무당의 조건 중에 첫 번째는 키가 작아야 된다는데 맞나요?
아, 세모.
<laughs>
네. 이거는 또 역시 저만의 스타일이에요. 저만의 스타일이고 저는 무녀는 조금 우아하고 이쁘는 거를 좋아해요. 한복을 입든 신령님 의복을 입든 키가 막 장대처럼 큰 사람보다는 좀 아담 사이즈가 한복을 입었을 때도 맵시도 나고, 이 영상을 보고 또 막 반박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지만은 이따만한 사람도 물론 더 잘 되시는 분도 있는데 통계를 보면은 그래도 그냥 제 기준에 있는 그런 외모와 신체 조건을 가지신 분들이 다 잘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선생님의 제자분이 되거나 선생님한테 신내림을 받을 수 있는 분들은 대부분 키가 작겠네요.
그렇게 보면 이거는
<laughs> 마지막으로 이거는 그냥 뭐 OX라기보다 선생님한테 그냥 하나, 대한민국에 참된 무당이 있겠죠? 네. 요즘에 너무 매스컴이나 이런 데서 너무나 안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와서.
너무 삭막해요.
네.
반면에 정말 존경받고 좋으신 선생님들도 굉장히 또 많이 있습니다. 요즘에 매스컴에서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살벌한 것만은 아니에요.
선생님은 참된 무당이시죠.
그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